황천행까지 1분 30초. 와일드 번치 우두머리들은 결국 남아메리카로 도망쳤습니다. 음. I tried to find Bob 그러니까 바비 여기 합류했다 그랬잖아. 목소리 나죠? 네 다섯 명? 저쪽으로 가야 돼요. 뭐 우회하고 이런 거는 갭볼 없는 것 같아요. 얘부터. I didn't bother with a warning shot. I just started taking those bastards down. I wasn't among them, and either was Kid Curry. I could sense them close by, however. Plot was so nasty, I just needed a clue as to their whereabouts.

이스게은근스케일이 크다니까 뭐 혼자서 안쪽으이 없죠 이번에는 열차 폭발을 막으러 갑니다 열차가 아니지 다리죠 다이쪽으이 다리. 먹고 싶다. 걔보카르 <laughs> <집에서 삼부카를> 했는데. <laughs> 길이 여기가 맞겠죠? <laughs> 이거 따라가면 되는 거지 이게 어디로 아폭탄이구나 제거했구요 길이 막 생기죠 관심밖에 있던 사나이가 눈에 들어왔어요 이쪽에서 내려가서 사람이다 떠야죠 이제 알았어 여기 나오는 사람 중에 그 99%는 적이야 It appeared the kid had found a number of new recruits to bolster their ranks. Oh, yes, they always desperate men willing to trade their lives in the stolen treasure. What happened next? Well having removed the first bundle of dynamite, I decided I might as well remove the other one. Yeah, Once that was done, I figured I'd find my way from there. 복수랑 이제 돈벌이를 같이하는 하긴 뭐, 근데 이런... 이런 종류의 복수라면은 참... 용감거리도 삼키도 그렇죠. 형제들의 복수니까... 사람인 줄 알았어. 어... 어디야? 여기 하나 더 있고요. 길이 또막 생기죠? 뛰는 거지? 아 길이구나. 있 so 밧줄에 총을 쏴야 했다고? 어느 밧줄에? 어디 밧줄? 아 이거. 네. 야 저거. 총알로 밧줄 끊기 진짜 어려울 텐데 그죠? 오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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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뭐 거의 뭐 젓가락 끝에서 끝을 맞추는 그런 느낌이죠. 다이내믹 네 번째. 어디야? 관통 되나? 이쪽 아 관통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얘가 제일 싫어. 아, 무장한 생탄총사들 샷건드네가 되게 맷집이 좋아서 싫은 것 같아. 싫은 것 같아가 아니라 싫어요. 정말 싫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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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하고 이거 길이 어디, 어, 어디라고요? 여긴가? 왜 길이니까 길 따라가면 되겠죠. 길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 진짜 여기겠지? 어라? 잠깐만 뭐지? 어 여기 아까 왔던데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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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래서 네비게이터를잘 활용을 해야 된다니까 어? 불 붙었어 쟤 쫓아가는 거 아니야? 쟤한테 맞게. 어어잠깐 헐 이야 이야기다 보니까 그냥 죽음조차 무마해버리죠 없던 일내버렸어 여기서 점프 길게 아니 근데 도화선이 탔는데 이렇게 멀쩡한 도화선이 이렇게 이어져 보여요 꼬리 보여요 어, 저기 어떻게 가야돼 잠깐만 저기요? 아이 쪽으로 오케이. 늦었어 어드 아, 알았어. 왼쪽 쪽에서 오른쪽으로 샥 꺾으면 돼요. 여기죠? 간가아을수 있을까? 놓치것 같아 안 보여. 보인다. 후. Of c 아 u r s e I w 뻥 같은데 너무 대단하니까 그냥 그래도 사실이겠죠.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몇 년을 쫓아온 거야? 더 이상 젊은 몸이 아니라고 하죠. 뭐야 뭐야, A, W, b A, W, do i 이 t h e d 네. 네. 세명 정도야, 껌 is crazy. t h i 우리 말로 r a 이 y This is c 로 a z y This is c r 그러니까 에이미 정중앙보다 살짝 아래에 있는 것 같아. 그냥 단순히 못 맞춘 게 아니에요. 오해 시면안 돼요. <목소리> 야, 이거 우 누구야? 누구야? 이거 죽을 뻔했다. 이젠 보스가 개틀리누스다. 아 잠깐만, 얘 해적같이 차려입고 왜 산적지를 하고 있니? 아, 이거! 다 고정관념이죠 이러면 안돼요 해적같은 차림 뭐 이런게 마땅히 그런게 있는건 아니죠 어머머머 자 해적같은 차림은 늑진모자에 빨간 조끼 파란색 반바지 뭐야 이거 다이나마이트 죽었다 이제 I s t i 저 그냥 무한히 쏠수 있는 거 아닌가? 던져보고요. 안 났어. 아야야. 어떡하지? 아, 여기 숨을 수 있구나. 맞았고요. 이 음식, 이것도 먹어라. 어, 잠깐만. <laughs> 내 앞에 떨어졌어. 오케이 okay. 됐어 아, 하나 남았죠 진짜 너무한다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그 영감인지 뭔지도 개트링 이었구나 나한테 제법 데미지가 들어갔는데 근데 다이너마이트가 없잖아 어다 먹었어 어떻게 아 어떡하지? 아 내려왔구나. 아 이거 다른 애네. 6 0 얘는 이거죠. 오케이. 다이너마이트가... 아 3개 더 있네. 괜찮아요. 3개면은 아슬아슬하게 못 잡을 것 같은데? 살짝 안될것 같은데, 어, 저런 그냥 보통 죽지 않을까요? 또 결투야 키드 커리. 그래, 해보자. 자, 반응 속도 유지하면서 집중, 집중. 오케오케, 반응속도 아주 좋아요. 집중도 좋아. 어서. 그지 아우 잠깐만. As as was, 이거 홀스터에서 한방 쏘고 저기를 한방 쏘네. 자꾸. 드디어 한번 했어. 봐, 아, 잠깐만. 응? 피하면서 써버리는 그냥? <laughs> 자, 그러면은 밥이 이제 마지막 복수의 대상인데 다른 애들이랑 같이 남아메리카로 튄 거죠.